네, 안녕하세요. 임희원 셰프입니다. 한남동 소재지 부토라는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 이제 부토를 만들 때는 제가 팜을 같이 계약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좋은 재-, 흙이 좋은 재료를 품는 이제 부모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속 가능성에 대한 얘기를 풀어내려고 이제 부토로 들-, 이름을 지었고요. 아비부자에 이제 흑토자를 써요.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뭐 하다 보니까 막 돈도 많이 벌고 싶고 막 이래서 이제 뭐 부자의 땅이다 뭐 이런 농담도 하게 되고, 근데 지금 생각하는 부토의 의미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이름에 솔직히 의미를 지금 두고 있진 않아요. 이제는 같이 손님들하고 이제 영감을 주고받으면서 지금 이 시대를 표방하는 재밌는 요리들을 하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이제 암스테르담 갔다 왔었는데, 어, 이제 정관 스님이랑 같이 이제 사찰 음식을 이제 소개하려고 갔었고요. 어, 이 행사는 원래 삼 년 전부터 기획된 행사였어요. 근데 COVID 때문에 이제 밀려서 요번에 하게 됐는데, 열여섯 명 정도에서 한 스무 명의 아티스트가 함께 이제 그 사찰 음식을 담을 그릇도 만들고, 뭐 이제 젓가락도 만들고, 그리고 뭐 cutlery라든지 그 다음에 centerpiece라든지 이런 오브제를 다 만들어서 그때 행사의 모든 거를 다 아티스트가 함께 작업을 하는 행사였어요. 그래서 되게 뭔가 영화 같은 이런 연출과 그 다음에 정관 스님의 음식을 이렇게 담는 퍼포먼스를 이제 했죠. 처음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건 슬로우 푸드에 대한 거였어요. 이제 한국 음식이 기본 이제 장으로 이루어지잖아요, 조리를 할 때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갔는데, 어, 저희 요리사들과 스님의 마음은 다른 것 같아요. 우리는 이 음식을 만들고 그걸 파는 행위에 많은 포커스를 준다면, 뭐 아니면 요리사의 철학이라든지, 근데 스님 음식에는 어, 생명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걸 먹는 사람의 생명, 아니면 이 재료에 대한 생명에 대한 얘기를 많이 풀어요. 재료 본연의 맛이 엄청 난다기보다는 인간과 호흡하기 위한 음식을 하는 게 달라진 느낌이라고 생각해요. 식사를 할 때 저희 같은 경우는 음식을 서빙을 하고, 그 다음에 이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하고 나오는 반면, 스님은 이거는 왜 이렇게 만들어졌으며 이걸 우리는 왜 먹으며 이런 이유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해주세요. 그래서 이제 그 외국인들이 또 그거를 듣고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것 같아요.
처음에는 큰 의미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내 삶과 함께하는 그냥 뭐 친구 같은 이런 아, 자연스러움.
너무 자연스러워.
근데 직접 만들면서 그걸 뭐 보관하고 또 시간이 흘러서 이제 또 맛이 변하는 걸 느끼다 보니까 어 진짜 새로운 생명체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삶을 같이 하는 약간 이제 진짜 동, 동반자 같은 느낌. 얘도 숨을 쉬고 그 시간에 맞게 변화를 해요. 그 변화가 인간과 닮았다. 그래서 우리는 그 변화를 함께하는 뭐 친구 같은 그런 느낌이다. 처음에는 제가 한정식으로 시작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하다 학교를 다니다가 어떤 이탈리아 셰프님께서 요리를 하는 걸 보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탈리아 음식도 하다가 서른 살 때쯤 딱 느껴진 거야. 나는 이걸 왜 만드는 이유가 없는 거예요. 왜냐면 내가 태어나서 부모님이 해주는 음식, 그리고 이거 왜 먹는지, 어떻게 만들어지는지, 어디서 왔는지 다 알 수 있었는데, 이탈리아 음식은 이걸 왜 먹는지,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, 뭐 책으로는 뭐 어디 지방에서 뭐 가족들 스타일의 뭐 이런 거다. 근데 그거는 책이잖아요. 제가 느끼지 못했잖아요. 그러니까 정이 안 가는 거야. 어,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그러면 이 문화와 함께한 음식이 과연 무엇일까? 나는 과연 이 이태리 음식을 계속 할 수 있을 것이냐? 그런데 이태리 그럼 유학을 가, 갈까? 근데 과연 그거를 느낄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을 많이 빠져서 그때 딱 든 거예요. 아, 한식을 해야 되겠다. 어. 대신 전통 한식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삶이 녹, 녹여든 한식, 아니면 지금의 한식, 이런 걸 한번 해보자. 롤모델은 특별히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다 멋있어. 그냥 각자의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다 멋있는 것 같고, 어, 그래서 그분들이 항상 롤모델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내가 빠져있는 상황에 잘하는 사람이 나의 롤모델이고, 어, 그 사람이 제일 멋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바뀌는 것 같아요. 누군가 하나를 딱 지향하고자 하는 건 없는 것 같고, 가치관은 어, 일단 나를 먼저 사랑하자예요. 내가 제일 행복하고 내가 제일 맛있고 뭐 내가 제일 즐길 수 있는 게 먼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, 그래야지 남을 사랑할 수 있고 남에게 좋은 걸 줄 수 있다 생각을 해요. 네, 그래서 어렸을 때는 자아실현이라는 어떤 주제를 되게 좋아했어요. 뭐 이제 그때 당시에는 그 파울로 코엘료 책을 정말 많이 봤어요. 그냥 그거를 매일, 뭐 연금술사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번 넘게 보고, 그 작가가 쓰는 책을 계속 보고, 뭐 그 스페인 영화 감독 그 페드로 알모도바르라는 이제 영화 감독이 있는데 그분의 작품을 제일 많이 봤고, 그리고 뭐 미술이나 건축 같은 경우도 그냥 되게 자기 혼에 빠져서 하는 그런 막 가우디처럼 그런 분들 거를 막 엄청 찾아보고, 어, 이 사람은 어떤 자아를 가졌길래 자기가 생각하는 모든 마음속의 일들, 머릿속의 일들을 다 표현해내는가, 이거에 되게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
이번에 뭐 뉴욕 그 어차피 뭐 비건 행사로 갔다 와서 그런지 주변의 사람들이 다 얘기해 주는 것도 있었지만 과연 부토를 얼마큼 지속 가능성으로 끌고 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 뭐 예전부터 관심이 많았지만 뭐 이제 알고 계실 때 저희가 막 비건 사시미라든지 되게 은근히 전 비건 가게는 아니지만 비건에 대한 관심도가 되게 높았던 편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는 뭐 그냥 막 내 그냥 요리하고 막 이런 것보다 어떤 중심적인 길을 잡고 어떻게 해 나가야 될지를 고민하면서 이 flexitarian을 먼저 시작으로 어, 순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고 싶어요. 지금은 뭐 그런 생물들이 불쌍하기도 하고 탄소 배출도 많이 하고 뭐 과다하게 많이 먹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긴 거지만 그냥 얘가 자연스럽게 개체수가 맞고 그거에 맞게 그 걸음으로 또 생명체가 자라나고 이렇게 잘 이렇게 recycle만 되면 굳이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한쪽으로 너무 쏠려 있고 이쪽으로 다 치중되어 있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지속 가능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잘 순환될 수 있는 이런 cuisine을 만들어 보자. 그리고 그거에 대한 철학을 한번 만들어 보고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소비자들한테 전달해 보자라는 게 지금의 목표 아니면 계획들인 것 같아요. 이 사회를 어떻게 끌고 나가야 될지를 고민하는 셰프님들이 엄청 많거든요. 어. 왜냐면 저희는 하나의 어떤 매개체 역할을 하는 자리예요. 뭐 요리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제 요리를 통해서 얘기를 나누게 되고 그 얘기를 통해서 그 말이 전달되고 그 되게 중요한 역할이거든요. 식문화에서. 지금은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그럼 그 레스토랑 이런 셰프들이 엄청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요즘은 이런 게 유행이다. 근데 왜 유행인지, 그리고 어떻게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는지, 그리고 이런 음식이 왜 만들어졌는지 이런 걸 같이 동반한 서비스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게 진짜 서울에 엄청 많은 식당들이 있고 그 사람들이 철학을 가지고만 해준다면 정말 되게 재밌게 이렇게 식문화가 돌, 돌 것 같다는 생각은 있어요. 음, 요즘 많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, 열심히.